자, 10페이지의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페이지는 주관식 문제죠. 자, 24번부터 25, 26 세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는 그래도 주관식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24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지금 보면은 히스토그램이죠. 히스토그램은 중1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자, 쉽게 말하면 히스토그램이라는 건 붙은 막대 그래프예요. 막대 그래프가 이게 붙어 있다 이 얘기고요. 자, 항상 읽을 때는 가로축, 이 뭘 의미하는지, 아, 개수구나. 자, 뭐 마스크의 개수네요. 그죠? 30일 동안 판매한 마스크의 판매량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자, 이 히스토그램에서 판매량이 개수가 30개 이상인 일수는 전체 A%이다. 이 A는 몇이냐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가로축은 개수고 세로축은 일수다 이 얘기죠. 자, 내가 궁금한 건 일일 판매량이 30개 이상. 자, 그러니까 30개를 우선 찾아야 되겠네. 자, 그러면 가로를 봐야 될까? 세로를 봐야 될까? 즉 X축을 봐야 될까? Y축을 봐야 될까? 그렇죠. 개이기 때문에, 개수기 때문에 가로축, X축을 봐야지. 30개 기준인 걸 동그라미 칩니다. 30개 이상이네. 더 커야 되지. 이상 30을 포함하면서 오른쪽에 있는 것들, 즉 이 막대, 이 막대, 이 막대 요거랑 관련된 거죠. 자, 그럼 30에서 40 사이에 있는 30에서 41, 30에서 40개가 며칠이냐를 읽어주면 되겠죠. 자, 지금 보면 두 칸, 두 칸가 결국은 한 칸씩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가 10, 11, 12네. 아, 여기 12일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40에서 50개. 자, 그럼 여기는 보니까 아, 6일이구나. 자, 50에서 60개는 가보니까 아, 2하고 4 사이 3일이구나. 3일. 자, 그렇다면 전체 몇 프로냐라는 거니까 전체 일수 분의 이거죠. 자, 전체는 며칠? 30일이잖아요. 그죠? 30일 분의 내가 관심 있는 애들 이거 다 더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18에다가 3 더하니까 21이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 전체의 프로, 퍼센트다. 그러니까 100분율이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몇을 곱해야 돼요? 그렇지, 100을 곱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약분부터 할까요? 자, 3으로 약분돼요. 3, 1은 3, 10이 되고요. 3, 7에 21. 자, 여기 아래와 위는 또 약분이 되겠네. 자, 결국은 아래 다 1이고요. 위에 7하고 10 곱해. 그렇지, 70%, 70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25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정수라는 것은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 즉 분수꼴도 아니고, 그렇죠? 소수꼴도 아닌 거.
그러니까 마, 뭐, 마3, 마2, 마1, 0, 1, 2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정수들이 될 거야. 그지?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궁금하대요. 자, 첫 번째 조건. A는 마이너스 50에서 50 사이다. 자, 그 얘기는 뭐야? 마이너스 49부터 해서 그렇죠. 플러스 49까지다. 이 얘기야. 그치? A가 들어가는 범위가 마이너스 49에서 플러스 49까지다. 자, 근데 여기에서 만족해야 되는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7분의 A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이다. 자, 얘는 뭘 의미하는 걸까? 자, 분모가 7인데 7분의 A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다. 즉, 약분이 그렇지, 안 된다는 거야. 자, 뭔 말이냐? 만약에 A가 7이었다면 약분이 되겠지. 그럼 정수가 나온다고요. 그런데 얘가 1, 뭐 2, 3 이런 애들. 즉, A는 뭐의 배수가 아니다? 그렇지. A는 7의 배수가 아니어야지 약분이 안 되니까 분수꼴이 나오겠죠. 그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는 말은 뭐예요? 그렇죠. 분수꼴이 나온다 이 얘기잖아요. 즉 7하고 약분이 안 된다고요. 즉 7의 배수가 아니다 라는 거야. 결론은 뭐냐? A는 말이야 마이너스 49에서 플러스 49 사이에 있는, 그치? 마이너스 49에서 플러스 49까지의 정수 중에서 7의 배수가 아닌 애들을 골라라. 몇 개냐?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7의 배수 아닌 건 굉장히 많잖아요. 1, 2, 3, 4, 5, 6, 7 빼고 8, 9, 10, 11, 12, 13, 또 14 빼고 너무 많다고요. 자, 이럴 땐 어떻게 하지? 그렇죠. 반대를 생각하면 돼. 자, 무슨 말이냐? 전체 A 개수가 있으면 전체 A의 개수에서 어떤 경우를 빼면 돼? 그렇지. A가 7의 배수인 경우를 빼주면 되겠지. 그 얘기는 전체 중에 7의 배수인 거 빼버리면 그게 7의 배수 아닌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러면 전체 A 개수를 한번 볼까요? 자, 전체 A는 몇 개일까? 자, 마이너스 49부터 만약에 얘들아 마이너스 1까지는 몇 개야? 49개죠. 1부터 49니까. 자, 그 다음에 가운데 기준 0이 있고요. 자, 1부터 49까지가 있어도 얘도 또 49개죠. 1부터 49, 49개잖아. 자, 0은 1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총, 그렇지. 총 몇 개가 나올까? 더해보니까 나오지 99개란 말이야. 전체 가능한 A는 99개인데 이 얘기지. 거기서 뺍니다. 자, 뭘? 7의 배수인 애를 빼면 돼. 자, 7의 배수인 거 한번 따져볼까요? 7의 배수인 거. 그렇지. 마이너스 49. 자, 얘는 7 곱하기 마이너스 7이야. 그지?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그렇지. 7, 7에 49니까 7, 6에 42. 뭔 말인지 이해가요?
그러니까 7, 6에 42에다 마이너스 붙인 거지. 자, 그 다음에 7, 5, 4, 7, 5, 35, 마이너스 35. 자, 이렇게 따지고 나면, 따져보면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일까? 자, 선생님 미리 적어봤어요. 지금 49, 42, 35, 28, 7, 1은 7부터 7, 7에 49까지 총 7개가 나오죠, 지금. 자, 그런데 마이너스도 있지만 당연히 플러스도 있겠지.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가 더 있어. 자, 뭔 말이냐? 얘 7개, 7, 1은 7부터 7, 7에 49까지니까 얘도 쌍둥이지. 대칭으로 7개. 자, 그런데 또 뭐가 있을까? 그렇지. 0일 때 7분의 0 뭐야? 그렇죠. 7분의 0은 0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정수가 된다고요. 자, 여기 사이에 0, 7 곱하기 0이라고 생각해도 돼. 이거 한 개가 같이 있다고요. 자, 그러면은 다 더하면 몇 개일까? 총 14에다가 그렇지, 15개를 빼주면 그것이 7의 배수가 아닌 개수다 이 얘기죠. 자, 빼볼까요? 그렇지. 84개가 된다. 84가 그래서 정답이 되겠죠. 자, 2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6번 많이 봤던 그림 같은데 한번 내용을 읽어보자. ABC의 변 AB 위에 두 점 D하고 E가 있는데 D와 AC에 FG가 있다 이거예요. 자, 이거는 설명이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요거죠. 요걸 그림에다 이제 옮겨주면 좋아요. 자, AB랑 DE는 같다. AE랑 A랑 EB도 같다. 자, 그 얘기는 뭘까? 얘의 반이고 또 얘의 반이다. 이 얘기죠. 자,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지금. 아, 얘하고 얘 같고요. AF랑 FG. 자, 그 다음에 얘하고 요 놈이 같다. 자, 결국은 뭐야, 이거? 그렇죠. 중점 연결 정리죠. 중점 연결 정리라는 게 뭐지? 그렇지. 양 옆을 중점을 연결하면 이 둘이가 닮음이기 때문에 S 1대2, 1대2, S 두 개의 각, 끼인 각이 똑같죠. SAS 닮음이란 말이야. 닮음비는 1대2로 유지가 된다고요. 자, 그러면 우선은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제일 작은 애 삼각형 ADF랑 닮았어. 뭐가? 중간 거 AEG 닮았지? 또 그 다음에 제일 큰 애? 그렇지. ABC가 닮았다고요. 자, 이 닮은 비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얘가 1이라고 하면 얘도 1, 얘는 두 개 붙었으니까 2죠. 1, 1, 2. 자, 그러니까 ADF 요 길이, 요 놈의 한 변의 길이가 1이라면 중간 삼각형은 2가 될 것이고, 그지? 그 다음에 가장 큰 삼각형은 총 4가 되겠죠. 길이의 비가. 길이의 비가 이렇다고요. 자, 그러면 우리 또 중2 때 요거 배웠지? 자, 닮은 비가 1대 2대 4라면 넓이의 비는 어떻게 된다? 그렇지. 제곱을 하는 거지. 넓이의 비는 얘네들을 제곱해주면 되는 거야. 1, 1은 1, 그 다음에 2는 4, 그 다음에 4, 4, 16이 된다고요. 자, 그 얘기는 또 무엇을 의미하냐?
자, 얘가 1일 때 요 삼각형이 4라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헷갈리니까 숫자가 넓이가 1인지는 모르니까요. 자, 문자를 하나씩 심어 놓을게요. K라는 문자를 심어 놔요. 비율은 똑같은데 이 넓이가 딱 1인지는 모르기 때문에 문자를 심어 놓은 거야. 자, 그럼 작은 삼각형은 K겠네, 그지? 자, 중간 삼각형은 4K인데 K 날라가니까 얘가 3K란 얘기네, 그지? 이해 가시죠? 큰 삼각형은 16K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 내가 왜 여기 3K를 구했냐? 여기 힌트가 이거죠. 요 사각형이 얘가 24래요. 자, 그럼 K가 얼마일까? 그렇죠. 8이겠지. 내가 궁금한 건 뭐야? ABC의 넓이네. 아, ABC의 넓이 16K라며. 자, 그러면 뭐가 될까? 그렇지. 16에다가 8만 곱하면 끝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겠죠? 자, 계산해볼까? 얼마일까? 그렇지. 128이 된다라는 문제였습니다. 내용이 조금 쉽죠?